되지?
음.
오케이.
빨리 가자. 빨리 깨자. 연마하고 싶어.
아!
화이팅! 들어가면은 패턴 브리핑 같이 해주고. 그리고 그 호켈 무력화 타이밍에는 최대한 스킬 아꼈다가 세 번째 때는 에이스 궁.
음흠. 좀 더 던진다.
다들 도핑하셨, 어, 지금 던져줘.
응. 나이스.
한 헬가부터, 헬가부터, 헬가부터.
걔 바로 앞에 오케이다.
오케이.
네.
오케이.
Channeling 처음.
음, 처음 그거 기억해두고.
Channeling 때 아드로핀 빨고 무력화 되면 그 다음에 화염병.
화염병, 그 다음에 그거, 강화, 어, 강화 제한 물약까지.
제한 물약.
에이스는 미리 삼법을 주고.
음흠.
지금 각성약 먹어도 돼. 내려오면 일단 극딜. 한 번 더 올라간다.
오케이. 나이스.
나. 머리. 끊어요.
넷.
끊어요.
넷.
나이스.
나이스.
역으로 가라. 오케이, 이 페이지.
이 페이지.
첫 번째 이거 준비하고, 지금부터 사십 초 뒤니까 십칠, 십칠 분 삼십 초?
네.
십칠 분 사십, 십칠 분 사십 초부터 준비하면 돼. 내가 말해줄게.
오케이.
공증.
나, 나 꼈다.
확인.
나 꼈다.
나올걸, 이제?
이게 나와요.
나이스.
지금 한다.
나 삼 법을 줬고.
아드로핀, 아드로핀 빨고. 일단 무력화부터.
오케이, 빨았고.
아, 무력화부터, 무력화부터. 나이스. 최대한 여기 있어야 되는데.
안 돼.
어디까지 가! 가지마! 아, 미친, 미친다.
괜찮아, 지금.
음.
다음 무력화 집중.
오케이.
네. 안 끊을게요.
확인.
끊음?
오케이.
나이스.
나이스.
무력화, 무력화.
네.
나이스.
나이스.
여유로웠다. 다음 에이스 궁으로 넘어갈게.
오케이.
제 각성기도 쓸까요?
예.
네, 그냥 써주세요.
예, 그냥.
근데 제 각성기 쓰면은 얘 터질 수도 있어요, 그냥. 무력화 될 수도 있어요.
오케이.
아, 오케이.
무력화해도, 네, 초상, 초상.
되면은 뭐, 빠, 다음에 빠지면 되고. 예, 다음엔 빠지면 되고.
네.
어차피 되면은, 어차피 일 페이지니까, 그럼.
아.
아, 그냥 내 것만 써도 될 것 같은데?
끊어, 끊어. 끊어, 끊어.
그럼 워로드 어차피 궁 타이밍 없지 않아? 쿨 돌리는 게 나아서, 어.
어차피 없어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없어요, 그럼. 쿨 돌리는 게 나아요.
오케이.
어.
나 그냥, 나 그냥 풀 다 씀?
어? 나도 스킬 다 쓰는 중에 안 아끼고, 하나도 안 아끼고.
못 끊어요.
할걸? 곧 될 것 같아.
오케이.
그냥 그때 스킬 다 해서, 다 해서 무력화 시켜도 되긴 돼. 어차피 다음에 빠지면 되니까.
오케이, 오케이.
어, 나 스킬 못 넣는다. Nice.
오케이.
Smooth, smooth 했다.
날라가요.
오케이. 찐무력화 될 때 삼 버블 돼? 에이스?
일단 보고. 될 것 같아, 근데.
될 것 같아. 딱 그 무력화 되자마자 돼, 안 돼 콜 딱 말해줘. 그냥 너가.
어, 어.
아, 끊었는데. 쏘리.
오케이.
아, 아파.
아, 잠깐만. 이거 빨리 채워야 돼.
천천히, 천천히. 우리 안 급해.
네, 저 물약 아직 하나도 안 먹었어요.
이거는 알아서 피하고.
날라가, 날라가.
응. 구석에 있지 말고, 그, 회피기 쓸 수 있을 정도로 거리에. 제자리, 제자리, 제자리.
오케이.
오케이.
저 살았어요.
이거 무력화 될 것 같거든, 에이스?
밑에.
지금 몇 버블이야?
조금 남았어. 아, 완전 조금.
완전 조금.
네, 곧, 곧 넘어지.
됐어, 됐어. 삼 버블.
어, 진짜.
삼 버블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.
그럼 아드와용 갈게. 넘어지면.
오케이.
오케이.
저도 일단 넬라랑 징함 다 아낄게요, 그럼.
네.
아, 진짜. 아, 잠깐, 나 구 스택인데?
오케이.
아드와용.
줬어, 줬어.
넬라.
오케이.
피자.
찍기 두 번 조심.
나한테 두고 나온다고?
오케이, 나이스. 오케이,
갔다.
팔백?
바로 옆으로 갈게. 바로 옆으로 갈게.
오케이.
이거 그냥 신호탄 써줘. 겹쳐있는지 안 겹쳐있는지 확인 좀. 보고 들어갈게. 보고. 아, 안 겹쳤어.
오케이.
팔벤 바로 갈게.
한시. 짝,
저 포션 여섯 개
날아서
짝점, 짝점,
있어요.
찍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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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기.
짝점, 짝점!
아.
아, 개 아프다.
돌진, 돌진.
괜찮아. 물약 브리핑 좀 이거 끝나면?
저 하나 썼어요, 지금까지.
네 개.
확인.
큰 점.
선호가 사- 선호가 살짝 많이 썼네.
증함.
얘는 그냥 쫄지 말고 쭉 딜해줘.
돌진.
돌진, 돌진.
어, 돌진할 때 빼고. 쫄지 말고 그냥 쭉 계속 딜해줘.
아, 이거 맞았다. 아, 우와. 이틱이 들어오는데? 쏘리, 쏘리.
오, 와우. 음식.
일어나서 음식.
네.
더 집중.
아, 포션 많았는데.
찍기.
큰 점.
큰 점.
큰 점, 큰 점.
짝점. 돌진.
증함.
오케이. 짝점. 조심.
큰 점.
오케이.
피해. 나이스.
찐.
돌진, 돌진.
끝나면 바로 증함. 아, 어.
오케이. 큰 점.
하나는 어디서 할 거야, 아드로핀?
여기.
얘 그로기 때.
얘 그로기 때. 그로기, 그로기 때까지만 삼법을 모아줘. 아까 그로기 타이밍, 아까 봤지? 공방, 공방에서. 그 정도거든?
오케이.
돌진. 끝나고 바로 증함 드릴게요.
확인.
나, 나 삼 버블.
오케이.
확인. 그러면 쓰러지면 바로 아드화염.
오케이.
찍는다.
큰 점.
큰 점.
아.
딱점.
작은 점프. 소닉.
저, 소닉, 소닉, 소닉. 큰 점, 큰 점, 큰 점.
겁나 아픔 맞지 마세요.
오케이, 내려왔음.
얘 변했다, 변했다, 변했다.
어려기.
얘 이러면 그록이 없음.
안, 어. 네, 안 늦고 갔어.
그럼 삼 번 빨리 써야 될 것 같은데?
어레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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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레기. 오케이. 그러면, 그럼 이제 엉덩이에 모여서 줄래?
네? 아!
분재.
지금?
타이밍 안 나오는데?
아씨, 잘 안 나온다.
얘 구슬 소환할 때 그때 쓰면 될 것 같아.
오케이. 구슬 소환할 때 말해줄게.
오케이.
회오리?
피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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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.
막았어, 막았어.
어, 같이 친 거 같은데? 괜찮?
아, 괜찮아요. 쉴드 있어요.
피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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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.
각성기도 있고.
나이스.
구슬. 지금.
구슬 지금, 지금.
줬어?
아,
짝점.
누가 화염병 썼는데?
회오리.
회오리, 회오리. 그럼 너 이따가 너 삼 버블 때 너. 안 썼다는 거지?
아니, 나 삼 법을 썼는데 누가 화염병 썼다고.
전 안 던졌어요.
어? 왜 내가 던졌는데?
나도 던졌는데?
아, 나만 안 던졌어?
아.
이거 무력화 없어서 그때 쓰자는 의미였는데.
아, 노화염을 그때?
괜찮아? 어.
그렇지? 끝나고 증함?
아, 나 삼 스택이라 존나 아프겠다, 맞아. <laughs>
맞지마, 맞지마. 삼 스택이면 웬만하면 맞지마.
어. 딜 조금만 더 집중해야 된다, 우리.
오케이.
소환 이거 구슬 깨야 돼. 밑에 거. 선우야, 밑에 거 깨줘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깼나?
깬 거 같은데?
이거 내가 여기다 각성 있음. 아. 증함?
오케이.
큰 점.
저.
내, 밑에, 밑에. 딱.
아, 회오리였어. 소닉?
소니. 나왔다.
증함?
나이스. 그냥 제한 물량 먹고 써.
오케이.
아, 스킬이 많이 없던 게 아쉽.
얘 도망가겠다.
어.
구슬, 구슬. 일단 극딜.
오케이.
증함. 갔다.
구슬, 아, 오케이. 위로, 한시로, 한시로 가자.
한, 어, 한시.
해가한테 던질까요? 저 아드와염 남았는데?
네. 헬가 삼 버블 때, 지금 에이스 몇 버블이야?
네.
나 지금 일 점 팔. 궁 쓰면 이 점 팔.
일 점 팔. 삼 버블, 어. 오케이, 오케이. 삼 버블 되면은 알려줘. 그때는 둘이, 둘이 그냥 쓰면 됨.
오케이.
네.
퍼져서 찾아줘. 아, 가운데, 가운데.
오케이.
내려오고 다시 올라간다.
내려왔고.
증함.
그니까 일, 일 channeling 때 될 것 같거든?
오케이. 그럼 일 channeling 끝나고 그걸로 하자.
뭐야?
나이스.
어, 뒤졌다.
써줘, 써줘.
신호탄.
선, 신호탄, 신호탄.
오케이. 첫 번째.
스무스 하겠는데요? 저 여기다 던질게요, 그냥. 삼 버블 될 때 칼벤한테
네네.
삼 버블 될 때, 어.
던질게요. 네.
삼 버블 될 때 그,
칼벤 구슬, 구슬 소환할 때.
구슬 소환할 때 삼 버블 해줘, 에이스. 내가 콜 해줄게.
오케이.
저 포션 여유도 많아요?
저, 세 개?
확인.
다섯 개 있어요?
확인. 나이스. 그러면 포션 쓰면서 최대한 죽지 마셈.
네네네.
그냥. 이거 누군가는 또 그거 뭐지? 회오리 사고 날 수 있어서.
어, 구천이면 그냥 먹음. 이거 보니까 팔천구백 들어오던데?
이거 그냥 내가 궁 쓰면 바로 삼 버블이거든? 바로, 바, 바로 해, 해도 될 것 같다.
그럼 궁 써줘봐.
일단, 일단 삼 버블, 어.
어, 일단 삼 버블 만들어놔.
채우고.
어.
찍는다. 회오리, 회오리. 어, 안 하네, 안 하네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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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소닉!
소닉, 소닉. 삼 버블이지, 에이스?
어, 삼 버블.
오케이. 그럼 콜 해줄게.
회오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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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회오리!
피했어요, 피했어요.
큰 점, 큰 점.
큰점.
그 자리.
회오리.
회오리, 회오리, 회오리. 소닉, 소닉.
이거 지금, 지금. 아, 지금 소환이야, 이거.
어, 지금, 지금. 지금 십삼 버블 써줘.
오케이, 떴어.
던졌어요.
나이스.
나이스.
오케이.
어, 어, 너무 이런 거 아니야?
많이 남네.
제제!
봐봐요. 스승님이 그랬다니까. 오 분 남았다고. 아, 이거 한 번 안 죽을 수 있었는데.
아! 아이, 워로드가. 야, 저, 나 왜 상자 없어?
상자, 상자 여기. 날개, 날개에 가려져 있어.
아, 찍기가 두 틱 들어올 줄은 몰랐어요.
아.
아, 세 개네.
어, 사증표. 아, 삼증표. 저한테 왜 그러세요, 수현님?
갑니다. 열로 갑니다.
아수라 발발타.
아수라발발타.
제발, 제발, 제발.
목걸이 나왔다. 이러면 갈지도 못하잖아.
아!